자, 우리 함께 <clears throat> 오늘은 예레미야 우리 4장, 자, 예레미야 4장 19절부터 자, 27절까지가 되겠습니다. 우리 교재 가진 교재 26장이 되겠습니다. 이제 끝날 때가 다 됐는데, 자, 우리 교재 26장 162페이지. 자, 핵심은 영적 지각 오늘 제목인데요. 자, 예레미야 4장 19절. 자, 예레미야 4장 19절부터 27절까지. 자, 예. 자, 봉독하겠습니다. 슬프고 아프다. 내 마음 속이 아프고 내 마음이 답답하여 잠잠할 수 없으니 이는 나의 심령이 나팔 소리와 전쟁의 경보를 들음이로다. 패망에 패망이 연속하여 온 땅이 탈취를 당하니 나의 장막과 휘장은 갑자기 파멸되도다. 내가 저 깃발을 보며 나팔 소리 듣기를 어느 때까지 할꼬. 내 백성은 나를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요 지각이 없는 미련한 자식이라. 악을 행하기에는 지각이 있으나 선을 행하기에는 무지하도다. 보라, 내가 땅을 본즉 혼돈하고 공허하며 하늘에는 빛이 없으며 내가 산들을 본즉 다 진동하며 작은 산들도 요동하며 내가 본즉 사람이 없으며 공중의 새가 다 날아갔으며 보라, 내가 본즉 좋은 땅이 황무지가 되었으며 그 모든 성읍이 여호와의 앞 그의 맹렬한 진노 앞에 무너졌으니. 27절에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길 이 온 땅이 황폐할 것이나 내가 진멸하지는 아니할 것이며. 자, 여러분, 우리가 지금 예레미야 4장 본문을 읽었는데, 자, 우리 예레미야 전체 52장 중에서 전반부 1장부터 25장입니다. 25장은 이제 중간에 이제 한번 쉬어간다는 표현보다 하여튼 내용을 한번 정리하는 내용이 이제 25장 중간에 있고요. 이제 전반부, 후반부, 우리 지금 전반부, 이제 전반부 중에서 첫 번째 단락입니다. 아직 이제 우리가 두 번째 단락으로 넘어가지 못했는데, 자, 첫 번째 단락은 자, 2장부터 1장은 이제 서론이니까, 자, 2장부터 이제 6장까지다 이거죠. 6장, 2장에서 6장. 그러니까 지금 이제 4장, 5장, 6장 이렇게 해서 이제 첫 번째 단락을 마치고, 이제 두 번째 단락은 이제 7장부터 10장까지 이제 성전에 대한 말씀입니다. 성전에 대한. 자, 여러분, 이 첫 번째 단락에 이제 2장부터 6장, 그러니까 2장부터 6장 앞에 나오는 내용은, 그러니까 2장과 3장에 나오는 내용은 이 하나님과의 이 불신앙의 그 본질이 도대체 뭔지, 그래서 내 백성이 나를 버렸는데 터진 웅덩이, 이제 이런 말씀이 나왔습니다. 2장과 3장, 이 4장, 5장, 6장, 이제 지금 이제 우리가 4장 말씀인데요. 심판과 관련된 이제 말씀인데, 자, 여러분 오늘 말씀을 이제 한번 우리가 잘 이해를 하면 좋겠습니다. 예레미야 4장 우리가 지금 19절 말씀, 자, 앞에 있는 내용을 우리가 다 이제 얘기를 하자면 좀 이제 길어지니까, 자, 일단 오늘 본문에 좀 충실해서요. 19절 우리가 오늘 본문을 보면 이제 선지자의 탄식입니다. 근데 서두를 한번 잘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슬프고 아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슬프고 아프다. 왜 슬프고 왜 아픈지를 우리가 이해를 해야 합니다. 그게 오늘 핵심입니다. 자, 이 선지자가 슬프고 아픈 이유가 뭐냐? 보십시오. 자, 19절을 제가 다시 읽으면 내 마음 속이 아프고 내 마음이 답답하여 잠잠할 수 없으니, 자, 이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는 나의 심령이 나팔 소리와 전쟁의 경보를 들음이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들음이로다. 자, 여러분 여기에 듣는다는 표현이 중요합니다. 듣는다. 왜냐하면 이 19절에 듣는다는 말이 19절에만 나오는 것이 아니고 이게 21절, 20절, 21절에 지금 선지자가 말씀하는 그 이제 요지가 여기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본인이 아프고 본인이 슬픈데, 물론 결론적으로는 하나님 백성이 이제 멸망하니까, 그러니까 아프고 슬픈 거죠. 네, 그 결론적인 것인데, 일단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 백성이 멸망하는 것이 아프고 괴로운 일이지만 직접적으로는 뭔가 하니까 소리가 들린다는 것입니다. 들린다. 예. 나팔 소리, 그러니까 전쟁의 소리고, 전쟁의 경보, 그리고 전쟁의 나팔 소리, 이게 들리는 것이 괴롭다는 것입니다. 안 들리면, 예, 안 들리면 안 괴롭겠죠. 예. <clears throat> 저도 어떨 때는 이거 뉴스 보는 게 힘들어서 뉴스 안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뉴스를 안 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온 세상이 지금 다 이게 SNS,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거 언젠가 이제 뉴스 보기가 힘들 때가 있어가지고 제가 고안낸 방법이 안대를 들고 다녔습니다. 그래서 기차에 앉으면 안대부터 끼는 거예요. 왜냐하면 안대를 안 끼면 어떻게 되느냐, 앞에 이 화면들이 전부 다 이 뉴스인데 좋은 소식은 안 나오고 괴로운 소식만 나오니까. 자, 하여튼 여러분, 이 선지자가 전쟁 소리, 나팔 소리가 들리는 것이 괴롭다. 근데 그 괴로운 이유가 있습니다. 20절을 보시면은요, 패망의 패망이 연속하며, 그러니까 이게 계속 나오는 것입니다. 오늘은 좋은 소식, 내일은 나쁜 소식 이렇게 나오면 좋은데 그게 아니고 오늘 나쁜 소식, 내일 나쁜 소식, 그 다음날 더 나쁜 소식, 이게 계속 계속 패망의 패망이 연속하며 온 땅이 탈취를 당하니, 자, 그 다음 보시니까 내 장막과 휘장이 갑자기 파멸된다. 여기 장막과 휘장이라는 것은 요즘 말하면 집인데요, 집. 울타리인데 이 울타리가 의미하고 상징하는 것은 내가 보장받는 최소한의 평안입니다. 안정입니다. 우리 집이 주는 그 의미는 이제 그런 의미가 되는 거죠. 집을 사고 싶은 이유도 우리가 편안하기 위해서는 오히려 호텔 가는 게 하루 편안하지 않을까요? 하여튼 편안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안정입니다. 안정. 예. 근데 하루 아침에 갑자기 장막과 휘장이 휙 하고 없어지는, 그러니까 이렇게 불안해서 어떻게 살겠어요? 문제는 이런 상황을 보는 것이 괴롭고 듣는 것이 괴롭다. 그래서 21절에 그 말이 지금 또 나옵니다. 자, 21절에 내가 저 깃발, 전쟁의 깃발이죠. 내가 저 전쟁의 깃발을 보며 나팔 소리를 듣기를 어느 때까지 할꼬. 자, 여러분 여기 이제 분명하게 우리가 이제 이해가 되는 것이, 지금 선지자가 괴롭다고 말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멸망이지만, 근데 그 멸망이지만 직접적으로는 듣는 것이 괴롭고 보는 것이 괴롭다. 요 얘기를 하는 것이구나. 맞습니다, 여러분. 여기 본다는 말, 듣는다, 이게 전부 다 지각동사인데 이 지각이 어렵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 문제는 뭔가 하니까요. 문제는 선지자가 느끼는 고통하고 하나님 백성이 느끼는 이 고통이 아니라 하여튼 상황이 이게 반대라는 것이 이게 아이러니한 일입니다. 무슨 이야기인가 하니까요. 이런 이야기입니다. 선지자는 너무 잘 들려서 괴로운 일이고요. 예. 유다 백성들은 너무 안 들려서 괴로운 것입니다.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싶어서 이 이야기를 꺼낸 것입니다. 선지자가. 예. 그러니까 선지자는 너무 잘 보여서 괴로운 일이고, 하나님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은 너무 안 보여서 괴로운 것입니다. 선지자는 너무 잘 들려서 괴롭다. 안 들리면 좋겠다. 근데 유다 백성들은 너무 안 들려서 괴로운 것이고, 이게 좀 들려야 되겠다. 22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22절의 내용이 그 내용입니다. 나는 19, 20, 21절에 나는 너무 잘 들려서 괴롭다. 근데 22절에 내 백성은 어떻습니까? 내 백성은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다. 나를 알지. 자, 그 다음 보십시오. 지각이 없는 미련한 자식이라. 악을 행하기에는 지각이 있으나 선을 행하기에는 무지하도다. 이 무려 4번 나오고 있습니다. 4번 강조되고 있습니다. 선지자가 지금 자기가 괴롭다는 것을 말하는 것 자체가 목적이 아니고, 하나님 백성의 고통의 원인을 자기하고 대조를 시키는 것이 목적입니다. 자기하고 비교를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나는 왜 이렇게 잘 들려서 괴로울까? 근데 내가 듣는 것처럼 하나님 백성들도 조금만 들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 얘기입니다. 예. 유다 백성들이 고통을 당하는 원인은 결국 뭐냐? 듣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게 지금 예레미야 4장 19절, 20절, 21절에만 나오는 내용이 아니고 나중에 5장에 가면 또 나오고요. 5장에 가면 어떻게 나오는가 하니까 그건 나중에 이제 우리가 보겠지만, 어저께 우리가 주일날 함께 들은 그 유은성 전사님 간증하고도 비슷한데, 우리가 눈 뜨고 태양을 보고 아침에 눈 뜨고 바람 부는 것을 느끼고 하면서 우리가 감사하자 그랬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 지각이 없어지니까 어떻게 되느냐? 떠오르는 태양을 보고 우주를 보고 만물을 보면서 아무런 감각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사하는 마음이 아무것도 없는, 그것도 결국은 뭐 때문에 그렇느냐? 지각이 없기 때문에. 이게 5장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근데 4장과 5장이 문제가 아니고요. 이거는 성경 전체를 우리가 한눈으로 한번, 뭐 우리가 성경을 다 알지는 못하지만 그렇지만 우리 성경 전체가 말씀하는 것이 뭐냐? 한번 여러분 눈을 좀 크게 뜨고 한번 멀리 한번 떨어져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인간 고통이 뭐냐? 인간의 고통의 본질은 뭐냐? 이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유다 백성들의 고통은 유다 백성들의 고통이 아니고 이것은 모든 인간 고통의 일반하고 이게 통하는 것이다. 예. 그래서 여러분, 우리 로마서의 사도 바울이 유대인들에게 지금 쓰는 편지가 아니라 모든 사람을 향해서 하는 그 편지가 로마서에 뭐라고 되어 있는가 하니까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한 가지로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러니까 인간의 고통은 결국은 뭔가 하니까 지각의 문제입니다. 지각의 문제. 보지 못하는 것, 듣지 못하는 것.
당연히 영적인 지각이죠. 예. 자, 여러분, 우리가 이 대목에서 우리가 한 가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이, 지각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예수를 믿는, 하나님 믿는 하나님 백성들에게 있어서 이 지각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직통으로 연결되고, 직통으로 연결되는 정도가 아니라 이것이 차지하는 비중이 너무너무 크다. 다시 말씀하면 지각과 사랑, 사랑과 지각의 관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 하나님을 믿는다, 하나님을 믿는 이 신앙이라는 것은 사랑이죠. 사랑. 결국 우리가 믿는 신앙은 사랑이죠. 사랑. 예, 하나님 사랑하는 것. 이게 우리의 신앙인데, 근데 이 사랑이라는 것은 지각과 직통으로 이게 연결이 돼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랑하면 지각은 밝아지게 돼 있다. 예. 사랑이 없으면 지각은 어두워지게 돼 있다. 예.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우리 어린 아기 한번 생각해 보면 엄마는 아기에 대해서 지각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아기가 한번 울었다. 그럼 뭐 우는 소리 딱 듣고, 아, 배고파서 운다. 우는 소리 들었으면, 아, 지금 기저귀 때문에 운다. 우는 소리 들었으면 지금 위험해서 운다. 이게 눈에 보이는 지각 정도가 아니고, 예, 아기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그것까지도 이 엄마는 다 알아요. 이게 지각이죠, 지각. 왜 그런가 하니까 사랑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랑이라는 것은 지각이다, 이 지각. 여러분, 이 자리에 결혼하신 분들, 결혼 안 하신 분들, 결혼하신 분들은 결혼한 지 1년 차 아니고 10년 차 아니고 한 20년 차 되면 어떻게 되는가? 20년 차 되면 눈빛만 봐도 거의 다 압니다. 거의 맞습니다. 그리고 거의 다. 그리고 글쎄, 제가 아직 30년이 지금 됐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더 오래되면 그 다음 결론까지 다 내서 지각할 뿐만 아니라 이게 어떻게 되는지 다 알기 때문에 이제 갈수록 부부싸움을 덜 할 수밖에 없는, 여러분, 이 지각입니다. 지각. 사랑하면 지각은 발달하는데 이게 놀라울 정도로 지각은 발달하게 돼 있습니다. 예. 그냥 보고 듣는 정도가 아니라 이게 영적인 감각까지 말이죠.
저 사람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는 것은 그러면 당연히 여러분 지각은 뛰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결국 지각이 어둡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각이 어둡다는 것은 결국 그냥 지각이 어둡다는 말이 아니고 이거는 하나님에 대한 관심이 없다는 것이고요, 사랑이 죽었다는 것이고 영이 죽었다는 것이고 존재 자체가 하나님을 향해서 죽어버렸다, 그 말입니다. 예. 그래서 이게 지각은 그냥 지각의 문제가 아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 기도 제목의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지각을 밝게 해달라고 하는 기도 제목입니다. 그래서 우리 에베소 1장 17절 18절 여러분 교재에 제가 실어놓은 것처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자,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자, 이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지각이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려면 지각부터 열려야 된다. 영적인 지각부터 살아나야 된다. 이게 여러분 우리의 매일 해야 될 우리의 기도의 제목입니다. 지각이 발달하고 발달하면 어떻게 되는가? 여러분 제가 그 우리 교재 중간에 로마서 16장 19절을 제가 기록을 했는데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유명한 말씀입니다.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기를 원한다. 이것도 여러분 영적인 지각과 관련이 있는, 선한 데 지혜롭다, 악한 데 미련하다 하는 말은 하나님을 향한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지각이 발달하고요, 죄에 대해서는 지각이 어두워지는 거죠. 예. 어두워진다는 것은 모른다는 뜻이 아니라 이제 관심이 점점 이제 무디어지는 것인데, 이게 이제 지각의 정리정돈이 되기 시작합니다. 우리의 지각이 발달하고 하나님에 대한 영적인 지각이 발달하고, 그리고 관심이 없어야 될 곳에는 관심이 좀 이렇게 적어지고, 이게 이제 우리가 영적인 성숙이 일어날 때 나타나는 현상, 지각 정리정돈 현상. 여러분 하나님 백성의 지각이 무너지면 그 다음 나타나는 결과가 뭘까? 여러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의 문맥을 우리가 잘 이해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 생각하는데, 22절 우리가 말씀을 읽었습니다. 그렇죠? 22절. 그 다음을 보십시오. 이게 뭔가 하니까 23절, 24절, 25절, 26절 이 네 절 말씀 같은 말씀인데 똑같은 말씀이 지금 네 번 나오는 것인데, 이거는 결국은 뭔가 하니까 22절, 다시 말해서 영적인 지각이 무너졌을 경우에, 그러니까 영적인 지각이 없는 그들에게 나타나는 결과, 영적인 지각이 무너진 세상 속에 나타나는 결과, 갈 수 있는 수순은 딱 한 가지, 그것은 엉망진창, 혼돈과 무질서, 모든 것이 뒤죽박죽되는, 이게 영적인 지각이 무너졌을 때 나타나는 참상입니다. 참상. 23절 한번 보십시오. 땅을 본즉 혼돈하고 공허하며 하늘에 빛이 없으며 산들을 본즉 다 진동하며 작은 산들이 요동하고 내가 본즉 사람이 없고 공중에 새가 다 날아갔으며 보라, 내가 본즉 좁은 땅이 황무지가 되고 모든 성읍이 여호와 앞에서 맹렬한 진노 앞에 무너졌다. 여러분, 이 내용은 하나하나가 문제가 아니라 이게 전체가 다 혼돈과 무질서, 모든 것이 뒤죽박죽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영적인 지각이 어두워지기 시작했을 때 그때 우리의 삶에 나타나는 현상은 뭔가 하니까 우리의 삶이 뒤죽박죽이 됩니다. 이게 어디로 가야 되는지, 지금 내가 어디에 서 있는지, 그리고 내 삶의 정리정돈이 되지를 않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이걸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선지자가 말씀한 이 말씀은 우리에게 좀 우리가 잘 알아들으라고 하는 말씀인데, 그 뭔가 하니까 자기는 너무 잘 들려서 괴롭다. 근데 하나님 백성들은 안 들려서 괴롭다. 지금 그 얘기입니다. 그 얘기. 안 들려서 괴롭다. 나는 너무 잘 보여서 괴롭다. 유다 백성은 너무 안 보여서 괴롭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눈이, 영적인 눈이 이렇게 어두워지지 않도록, 이게 매주일 매주일이 아니고 매일매일입니다. 매일 새벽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할 그 기도는, 하나님 오늘도 내 눈이 밝아지기 원합니다. 내 영안이 밝아지고 내 영적인 지각이 밝아져서 하나님의 마음을 그대로 그대로 내가 깨달을 수 있는, 들을 수 있는, 볼 수 있는, 그리고 영적인 지각이 무너졌을 때 그때 내 삶이, 내 삶뿐 아니라 우리의 가정과 우리 모든 것이 다 뒤집어 엎어 놓는 혼돈과 무질서로 들어가는, 그리고 인생은 그냥 홀라당 날아가고 인생이 낭비하는 그런 인생이 되게 될 것인데, 그렇게 되지 않도록 우리가 지각이 살아나면 우리 속에 사랑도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마음도 뜨거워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남은 인생에 여러분 매일매일 영적인 지각이 밝아지고 밝아지고 밝아져야 되겠고, 인생의 말년에 가면 영적인 지각이 더 밝아져야 되겠죠. 갈수록 밝아지는. 나중에 여러분 야곱의 인생의 말년에는 눈이 그러니까 밝아졌습니다. 영안, 육신의 눈은 어두워졌는데 영안이 밝아져 가지고 그 자녀들에게 안수하는 걸 한번 보십시오. 야곱의 그 자녀들에게 야곱이 안수하는 걸 보십시오. 그 야곱이 안수하는 그 안수는 선지자 반열입니다. 메시아에 대한 예언도 하고. 자, 사도 요한의 인생의 말년을 보십시오. 사도 요한이 인생의 마지막에 두려움 가운데 있는, 그러나 그의 눈이 밝아져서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의 눈이 환하게 열려서 정말로 땅끝까지 이 세상 끝날까지 쳐다보는 그 영적인 지각이 환하게 밝아지는 인생이 이렇게 된다 이거죠. 오늘도 여러분 우리가 기도 가운데 하나님 우리의 영안이 밝아지고 우리의 마음의 생각이 밝아지고 눈이 밝아지고 귀가 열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께서 아 한마디만 하면 하나님의 지금 나를 향한 마음이 무엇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도록 여러분 이것이 오늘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되어야 되겠습니다.